에이아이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코인 시장에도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최신 인공지능 모델들은 흥미롭게도 민감한 질문을 받으면 짜증을 내거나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등 인간적인 성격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가 가장 예민하게 반응한 질문이 바로 리플이 백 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까라는 물음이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이 질문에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 이유와 함께 리플의 향후 전망과 가능성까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한 구독자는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리플에 대한 질문으로 에이아이에게 가장 민감했던 이유는 바로 매달마다 시장에 쏟아져 나오는 엑스알피 물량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매달 흘리는 물량은 십억 개입니다. 엑스알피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 총 공급량은 천억 개로 나왔습니다. 이 천억 개 중 팔십 퍼센트는 리플 법인이 드는 공동 창업자들이 나눠 갖게 됩니다. 리플 재단이 가지고 있는 팔천팔백억 개는 초창기 규제 없이 대규모로 시장에 흘러나와 투자자들의 원성이 커졌습니다. 결국 리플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투자자 보호 정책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최대 발행량의 절반에 가까운 오백오십억 개의 lock-up을 발표합니다. 이때부터 리플의 가격이 급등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lockup 해제 물량은 다음 달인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매달 십억 개씩 푸는 것으로 정책을 세우게 됩니다. 이때부터 오십오 개월 동안 오백오십억 개가 차례대로 lock-up이 풀리는 것이죠. 에이아이에게 리플의 일 퍼센트 lockup 해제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물어볼까요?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물어보니 좋은 예시를 들어 설명을 해줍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영을 위해 지금까지 매집한 양은 삼십만 개로 현재 비트코인 보유량 세계 일 위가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총 발행량은 이천백만 개이기 때문에 블랙록이 보유한 비트코인의 비율은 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죠. 총 일 퍼센트가 시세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엄청난 물량이라고 에이아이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 에이아이의 표정이 밝아지는 이유가 뭘까요? 이 해제되는 lockup 물량에 대해서 사람들이 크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리플의 ecosystem입니다. 리플의 생태계인데 일 퍼센트 lockup 해제 물량은 리플 생태의 확장에 사용되는 고객사들이 매수하는 부분이고 일 퍼센트의 물량 중 매수를 해가지 않는 부분은 다시 lock-up을 한다고 합니다. 이억 개의 lockup 해제 물량 주가 일억 개를 매수해 간다면 구억 개가 남고 이 구억 개는 거래소로 나오는 것이 아닌 다시 lock-up이 되어 에스크로 계좌로 잠기게 됩니다. 그리고 매수해간 일억 개도 주거래소에서 매도 물량으로 나오는 것이 아닌 전 세계 송금 시스템에 실제로 사용되는 용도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매달 십억 개가 풀렸는데 얼마나 매수를 해서 얼마만큼 재lockup이 되었을까요? 이천십팔 년대부터 지금까지 lock-up이 해지된 물량은 총 오백오십억 개라고 했죠. 그중 실제로 시장에 풀린 나머지 사백오십억 개는 다시 에스크로 계정에 lock-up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lock-up이 해지된 물량은 총 오백오십억 개입니다. 그중 실제로 시장에 풀린 엑스알피는 백억 개에 불과하고 나머지 사백오십억 개는 다시 에스크로 계정에 lock-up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리플 물량에 대한 영향력은 생각보다 작다는 걸 볼 수 있죠. 현재 리플 재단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엑스알피 lockup 정책에 대한 스케줄들이 상세하게 나와 있고 투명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한 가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고 당부를 하네요. 바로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고 이티에프 승인인데 리플 판매에서 증권성에 걸리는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논란의 여지가 있었다는 거죠. 에이아이가 결론을 냅니다. 에이아이에게 이티에프 승인에 관하여 한번 물어볼까요? 입력이 완료됐습니다. 분석 중이네요. 현재 매달 나오는 엑스알피 물량과 이티에프 승인이 마무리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 박스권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박스권에서 몇 년을 리플에 묶여있는 것보다는 박스권 트레이딩을 통해 꾸준히 현금을 보유하는 것이 좋다고 권고합니다. 하지만 박스권 매매는 계속 기계적인 트레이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에이아이 봇을 통해 하는 것이 좋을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박스권을 일정 가격 밴드에서 가격이 하락했다가 다시 오르는 구간을 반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효율적인 매매 전략은 가격이 하락할 때 분할로 매수해 매수 단가를 최대한 낮추고 다시 박스권 상단에서 익절을 하는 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수익률을 보시면은 현재 가장 엔진이 안정화된 박스권 에이아이의 누적 수익률은 최대 이천팔백이십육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위 차트는 업비트 리플의 일봉 차트입니다. 박스권 움직임을 보시면 작년 팔월부터 보여주고 있죠. 이때 리플을 계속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할 때마다 자동봇이 분할 매수를 통해 매수 단가를 최대한 낮추면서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를 하게 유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현금으로 다시 하락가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다시 박스권 상단에서 익절을 하자는 전략이죠. 보시다시피 가장 수익률이 좋은 박스권 에이아이 로봇은 현재 유료인데 구독자 이벤트로 평생 무료 이용 신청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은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으로 수익이 가능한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금전 요구를 일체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